안녕하세요. 현쌤첼로의 현혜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활 구십 도로 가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먼저 활 구십 도로 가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왜 활은 구십 도로 가야만 할까요? 줄에서 구십 도로만 가야만 좋은 소리가 납니다. 좋은 소리가 나고, 어, 내가 큰 소리를 내야 할 때 나의 몸에 전혀 무리가 가지 않고 줄을 올리고 악기를 올려서 좋은 톤, 좋은 소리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활과 줄의 구십 도 각도를 유지해야 되는데, 어, 이 구십 도를 유지하는 방법 쉽지 않죠. 이것도 제가 항상 감각을 익히라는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감각을 많이 익히셔야 돼요. 활이 구십 도로 가는 것만 신경을 쓰고 연주하시면은 굉장히 힘들어져요, 연주가. 항상 여러분들이 테크닉적인 요소를 배우고 들을 때 그것을 활용해서 연습하실 때는 항상 이것을 내가 왜 연습하는가, 항상 좋은 소리 내는 것이 목적이고, 그리고 연주할 때 연주자, 즉 내 몸이 편해야 합니다. 경직되지 않고 편하게, 어, 좋은 소리 내는 것에 이 두 가지의 포커스를 맞추시면은 모든 테크닉적인 요소들이 굉장히 쉽게 연습이 되고 습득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항상 연습하실 때 좋은 소리를 내자, 그리고 내 몸이 편안하게 연주를 하자, 이 두 가지를 항상 염두에 두시길 바랍니다. 그럼 연습도 더 즐거워질 것 같아요. 먼저 연습 방법을 몇 가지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구십 도로 활이 잘 가기 힘드신 분들 그 요소들을 보면은 첫 번째, 활끝이 버거워서 활끝으로 가면 일단 무조건 힘들어 하세요. 활끝이 버거워서 그러는 경우. 그리고 활이 구십 도로 가면은 팔이 굽히고 피고가 자연스럽게 돼야 되는데 활이 구십 도로 갈 때 내 팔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전혀 그 감각이 없으세요. 그래서 항상 갈 때 팔이 어쩔 줄을 몰라서 계속 활이 좀 헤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헤매다가 활을 놓치시죠. 활을 놓치니까 활도 놓치고 팔도 헤매면서 팔도 굽고 그러다 보면은 활이 구십 도로 가지지 않고 소리도 안 좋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겠죠. 자, 그러면 먼저 활이 구십 도로 갈 때 그 길이 어떤 길인가를 파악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개방현 가지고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왼손은 그냥 옆에 차분히 놓으시고 개방현으로 소리를 한번 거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솔주를 한번 연주를 해주시는데 같은 박자로 down up 하시면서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좋은 소리를 내셔야 돼요. 소리가 눌리지 않고 큰 포르테를 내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자연스러운 솔의 진동 소리를 느끼시는 거예요. 그리고 다운하고 up bow의 소리가 동일해야 됩니다. 동일하게 내면서 육안으로 보이니까 활이 똑바르지 않으면 계속 위아래로 왔다 갔다 거리거든요. 활이. 팔 무게도 느끼시면서 비슷한 팔 무게로 편안하게 down up 하시면서 내 팔이 어떻게 펴지고 어떻게 접혀지는지를 더 많이 느껴보세요. 팔이, 팔 전체가 피고 접혀지는데 팔꿈치의 역할이 있습니다. 대부분 안 되시는 분들 보면은 팔꿈치의 역할이 전혀 없으세요. 손으로만 움직이고 그 다음에 어쩔 수 없이 팔을 피게 되면은 어깨가 올라가시죠. 여기서 팔꿈치 역할, 팔꿈치가 내가 팔이 편안하게 갈 수 있도록 팔꿈치가 어떻게 역할을 하는지 그걸 잘 느껴보시면서 down up 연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소리를 들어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여기서 한 가지 설명드리고 싶은 것이 있어요. 지금 우리가 도솔레라 줄을 다 제각기 다른 위치에 있는데 지판이, 어, 브릿지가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A선은 이쪽에 돼 있고 C선은 이쪽에 있어요. 그래서 상체를 가만히 똑바로 두시고 연주를 하시면은 정말 너무 불편해요. 약간 제가, 어, 모션을 좀 과장되게 하면은 라줄에 있을 때 약간 이렇게 틀어주시고 약간 이렇게 틀어주시는 모션이 있어야 돼요. 굉장히 큰 동작을 하고 있는 거고요. 가운데 앉으셔서 약간만 틀어주시고 시선 갈 때도 약간 이쪽으로 틀어주시면은 훨씬 활이 구십 도로 가는 게 편안하게 가질 수 있습니다. 정말 라줄은, 라줄 활끝은 굉장히 나한테 굉장히 멀리 있거든요. 이거를 활을 틀지 않는다면 될 수가 없습니다. 자, 약간 상체를 가운데, 몸을 가운데 두신 상태에서 약간 이렇게 틀어주는 이 방향 전환을 조금 해주세요. 아주 약간입니다. 도와주시면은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활이 다운 연습이 다 끝났으면은 자, up으로 먼저 연습을 또 해보겠습니다. Up으로 자, 솔줄 먼저 해볼게요. Up으로 먼저 시작해서 다운으로 오는 것, 이것은, 어, 힘드신 분들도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렇지만 자, 활끝이 이제 부담스럽지 않아야 돼요. 항상 활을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이 뒤쪽으로 가시면 굉장히 좀 힘드시죠. 이것을 해결하시고 활끝이 정말 편해져야 합니다. 그래서 활이 요만큼 있지만 요만큼 더 연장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다운으로 갈 때 더 뒤에까지 갈 수 있듯이 팔을 완전히 펴주시는 거죠. 그래서 가시면서 더 연장해서 끝까지 가시고, 이 연습을 하면은 보통 요만큼만 오시면은 팔이 너무 경직되면서 막, 아, 활끝이다, 너무 힘들어, 이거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을 없애셔야 활이 훨씬 자유롭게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 연습 방법은 제가 쇼츠 영상에 한번 올렸던 영상인데요. 정말 활쓰기 구십 도로 가는 방법에 정말 좋은 연습이에요. 자, 제가 한번 올려드렸는데 여기서 자, 그냥 솔을 계속 그냥 박자대로 느린 박자로 가는 것보다 이 활 스피드를 이용해서 힘을 빼는 거죠. 활 스피드가 나면은 힘이 빠질 수밖에 없거든요. 요 앞에 점에서 끝점까지 처음에 빰 출발해서 요 가운데는 힘을 많이 주지 마시고 활을 타고 가는 느낌으로 끝까지 활 끝까지 쓰시고 가다 보면은 활이 스피드가 있기 때문에 내 팔이 어떻게 피고 구부리는지 좀 그 느낌이 더욱 생겨요. 그리고 활을 많이 짓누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좋은 소리를 더 내도록 소리를 더 좋은 소리를 유도할 수 있는 방법이 생기고요. 그리고 이게 활이 똑바로 가지면 계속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저희가 또 금방 느낍니다. 빠른 속도로 하기 때문에 활이 왔다 갔다 하는 것도 금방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활 고정하면서 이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은 팔에 힘도 빠지고 활도 그 자리에 고정이 되고 그 다음에 소리도 잘 나면서 세 가지, 세 마리 토끼를 함께 잡을 수 있는 연습 방법이 됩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활 구십 도로 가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어, 십육 분음표 빠르게 하는 곡들, 또 비브라토도 하고 하이 포지션 올라가면은 제가 지금 연습하는 그 연습 방법에서 해결이 다 될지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이런 간단한 개방현과 그 다음에 스케일을 통해서 감각을 키우셨다면은 그런 힘든 곡도 감각이 더 키워져서 무난하게 연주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영상 보셨지만 영상 보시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연습을 하면서 연습에 적용하셔서 많은 연습으로 느낌을 살리시고 감각을 살리시면은 첼로 실력이 나날이 늘어가는 여러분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까지 기대해 주시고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